안녕하십니까. 엑셀도사의 로또 분석 801회를 위한 두 번째 분석입니다. 지난번에 추첨기는 2번 그대로 사용이 됐고요. 그리고 볼셋은 2번 볼셋이 사용이 됐습니다. 볼 배열은 가로로 이렇게 투입이 됐습니다. 모의 추첨 번호가 이렇게 우측에 나와 있습니다. 7, 29, 16, 8, 21, 37, 28. 모의 번호가 이제 보너스 볼이 28번이죠. 그 다음에 본 추첨에서는 1번, 4번, 10번, 12번, 28번, 45번, 보너스 볼에 26번이 나왔습니다. 지난 3회에서 여기서 3개가 나왔습니다. 3개가 나왔습니다. 10번, 그리고 12번 여기 있죠. 45번 여기에 있습니다. 45번은 지난번 나오고 한번 쉬었다가 연속 두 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45번이 자주 나와요. 밑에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고요. 제가 이제 우측에 있는 이 데이터를 보면서 조금 제가 하나 말씀을 드리고 뒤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자, 우측에 있는 데이터 중에서 보면은 44라는 숫자를 한번 눈여겨보십시오. 44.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44가 많이 나왔어요. 밑에 또 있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44는 장기 미출수 중에서 제일 많이 오랫동안 안 나왔던 숫자입니다. 그 제일 많이 안 나온 그 번호가 모의 추첨에서는 되게 자주 나왔네요. 모의 추첨에서 되게 자주 나왔습니다. 자, 그러니까 참 이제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7이라는 숫자가 그 다음으로 이제 오랫동안 안 나온 숫자입니다. 그리고 37이라는 숫자 여기 나와 있죠. 그죠? 그 다음에 가면 여기에 나와 있어요. 37이 언제부터 안 나왔느냐 하면은요, 지난 778회 이후로 한 번도 안 나오고 있거든요. 778회 이후로 지금까지. 그래서 778회니까 약 한 20여 회, 20 몇 번째 안 나오고 있는 숫자가 37번이라는 숫자인데, 정작 오른쪽에 보니까 여기 나와 있고 여기에 또 나왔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44라는 숫자와 37번이라는 숫자가 잘 안 나오는 숫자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단지 모의 추첨에서는 나왔는데 본 추첨에만 안 나왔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여기 보면 44번은 또 너무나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 모의 추첨에서. 여기서 하나, 둘, 44번 여기 3개, 여기 4개, 5개, 6개, 7개 많이 나왔어요. 여기 또 나왔잖아요. 그래서 44라는 숫자가 진짜로 안 나오는 숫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는 되게 많이 나왔어요. 모의 추첨에서는. 그래서 이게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조금 더 판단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나 지금 보면은 잘 안 나오는 숫자는 아니다. 단지 본 추첨에서 안 나왔을 뿐이지 모의 추첨에서는 자주 나왔다는 이야기입니다. 기억을 하시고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에 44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laughs> 또 모릅니다. 항상 예측은 하지만은 그 다음에 결과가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이제 분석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지난해 분석. 자, 지난해 제가 예상수를 이와 같이 제가 뽑아서 지난해 돌렸습니다. 돌리고 이제 그렇게 그걸 가지고 동영상을 이렇게 만들어 보여드리고 이렇게 했는데요. 자, 지난해에서 한 개가 맞았어요. 기록적인 이제 기록입니다. 기록, 그죠? 그래서 한 개가 맞았는데, 제가 지나가고 나서 이렇게 다시 한번 왜 그랬느냐 생각을 해보니까, 지난 800회차에 여기 유력수가 있는데, 유력수가 요대로 유력수에서 뽑았더라면은 한 4개 정도, 3개에서 4개 정도를 맞출 수 있었어요. 있었는데, 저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유력수에다가 제가 뭘 넣었느냐면은, 다른 데서 추출한 숫자들이 좀 있어요. 예, 다른 데서 추출한 숫자들이. 그것을 여기다가 같이 넣었어요. 그랬는데 이게 거기에서 문제가 생긴 거죠. 한 개 많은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이제 사건이 이제 발생을 한 거죠.
자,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에 44라는 숫자, 47이라는 숫자는 장기 미출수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이제 이것들이 나올 때가 됐지 않겠나 해서 넣었는데 안 나왔어요. 또 저를 한 번 더 엿먹인 거죠. 그 다음에 8번도 보면 10번 이상 안 나온 그런 미출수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넣었는데 요게 또 이렇게 안 나왔고, 15는 제가 패턴으로 볼 때에, 흐름의 패턴으로 볼 때에 얘가 이제 나올 때쯤 됐다 생각을 해서 넣었던 그런 숫자였습니다. 그래서 이 4개 숫자가 다 꽝이었어요. 자, 그리고 다른 번호하고 같이 섞어서 이렇게 하는 바람에 그래서 여기가 이번에 적중률이 진짜로 낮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판단이 볼 때 앞으로는 그래서 제가 이 예상수만큼은 제가 여기서 유력수에서 뽑아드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유력수에서 뽑았습니다. 이렇게 유력수에서 15개를 뽑았습니다. 그래서 유력수에서 1등에서 15등에 해당하는 숫자를 여기다가 배치를 시켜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45가 이제 그 보니까 연속으로 나왔었는데 이놈이 또 연속으로 나올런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44번이라는 놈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나올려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난해 당첨 번호 이렇게 해서 합계가 100이 나왔고요. 구간이 100이 되겠고, 홀짝은 2대4로 나왔고요. 오저가 2대4로 나왔어요. 그 다음에 순위의 합, 그래서 순위의 합이 72가 나왔고 그 구간은 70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지난번 결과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난 3회차에서 그래서 3개가 맞았습니다. 그리고 1호기의 지난 3회차에서는 1개가 맞고 2호기의 지난 3회차에서는 3개가 맞았습니다. 요거는 맞아 떨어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그죠? 그 다음에 3호기에서는 1개가 맞고 하나가 볼셋이 맞았습니다. 그 다음에 2회 이상에서는 2개가 맞았습니다. 그 다음에 2호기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2호기 데이터. 지난번에 2호기가 사용이 됐으니까 2호기 데이터를 봤을 때에 2호기 데이터는 볼셋 1번 볼셋이 3개가 맞고 1개가 보너스 볼입니다.
그 다음에 볼셋 2가 이번에 볼셋 2가 맞는데 이번에는 보니까 여기에서 그렇게 예외의 그런 경우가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하나밖에 맞지 않는 그런 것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볼셋 3에서 3개가 맞고 1개가 보너스가 맞습니다. 그래서 4개, 그죠? 3.5개, 여러분들 표현을 3.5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그래서 볼셋 4에서는 2개, 그 다음 볼셋 5에서는 1개, 그리고 3회 이상에는 1개가 맞았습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2호기에 볼셋 2번이 맞는데, 2호기에 볼셋 2번이 맞는데, 여기 이 데이터에서 한 개가 맞다는 것은 그러면 이게 이제 그 논리가 맞지 않다는 이야기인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어디까지나 확률 높은 거를 확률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확률은 지나고 나면은 아무리 99%였더라도 1%가 나오면은 전에 나왔던 99%는 의미가 없어지듯이 그런 경우가 종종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확률은 하나가 나왔다 해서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판단을 하시면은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가 나왔더라도 여기 보니까 2호기 데이터는 또 3개가 나왔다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3회차 이후 3개 똑같죠. 여기 동일한 데이터죠. 저기 이제 그럼 801회로 넘어가겠습니다. 지난 3회차에서는 이와 같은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지난 3회차와 2호기 데이터는 동일합니다. 그래서 지난 3회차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1호기 데이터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3호기 지난 3회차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2회 이상 데이터입니다. 여기는. 그 다음에 801회는 이제 그 4월의 첫 번째 추첨이기 때문에 이 추첨 그 장비가 바뀝니다. 바뀐다고 보는 것이 옳을 것 같아요. 그 전에 같으면은 이제 2호기 사용을 하다가 2호기 계속 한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3호기는 오랫동안 이렇게 사용을 하기도 했고요. 2호기도 오랫동안 사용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최근의 경우를 본다면은 거의 다 2호기 데이터 2호기 데이터가 나온 다음에는, 2호기가 나온 다음에는, 그 다음에 거기다가 1호기로 가든지 아니면 3호기로 가더라고요. 최근 데이터는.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아시고요. 그러나 저는 여기서 세 가지 다 뽑아놨습니다. 2호기로 갈지, 3호기로 갈지, 아니면 2호기 그대로 갈지 아직도 미지수이기 때문에 그것을 다 뽑아놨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801에 여기 그 1호기 데이터를 뽑아놨습니다. 보이시죠? 그 다음에 2호기 데이터입니다. 2호기 데이터, 2호기 데이터, 그리고 3호기 데이터, 2호기 데이터에서 3호기 데이터입니다. 자, 여러분들 한 가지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거기 아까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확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확률에 대한. 확률이라는 것은 높다고 해서 반드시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이제 확률 높은 것이 안 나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확률 낮은 쪽으로 계속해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해봐야 아는 것이거든요. 그러나 확률 높은 쪽으로 간 것이 유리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보면 유력수를 제가 뽑아드리는데 유력수와 이런 것을 참고하셔서 그래서 숫자를 잘 이렇게 뽑으시고 그리고 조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합기는 여러분들 사서 이게 쓰시는 분들 계시죠. 그래서 조합기를 사용하시면은 이 조합하는데 훨씬 더 편리하고 조합을 해서 거기서 또 조합을 가려내는데도 훨씬 더 유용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번 주간도 여러분들께서 좋은 결과들이 있으시길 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간 또 이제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대박 나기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대박 나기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제가 이렇게 분석하는 것을 본 것처럼 제가 분석하면서 많은 경우의 수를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같이 함께 보자는 거죠. 함께 보면서 어느 데이터가 정확하겠는가, 그것을 함께 보자는 거죠. 그리고 함께 분석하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하고 제가 같이 성장을 했으면 좋겠다는 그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제가 내드리는 것만 이렇게 보지 마시고 그것 가지고 같이 분석을 해가면서 그렇게 해서 점점 점점 확률을 높여 가시는 그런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 이번 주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